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목요일 날 아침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시고 오늘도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배경인데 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오늘 제목 잃은 양을 찾는 목자, 이런 제목입니다. Jesus께서는 어, 책을 한 권도 쓰지 않았는데 지구상에서 Jesus에 관한 글이 가장 많습니다. 삼 년 반 정도만 사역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어, 유대인들로부터 또 로마로부터 종교인들로부터 비난받고 또 지구상에서 가장 심한 십자가형으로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그분의 이야기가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이 고난당한 Jesus께서 영원한 축복을 남기고 가셨다는 것을 베드로와 제자들이 본 것입니다. 그 세계복음화라고 할 적에 어, 우리가 이제 사역들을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음, Jesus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축복이 뭔지 이걸 봐야 세계복음화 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먼저 복음화 되어야 된다, 이런 말이라고 했죠. 이걸 복음화라 한다. 이걸 보고 또 뭐 복음화를 다른 말로 하면은 복음의 개인화라 하죠. 이제 복음의 개인화가 돼야 그 복음화된 사람이 이제 세계화되면은 저 복음의 세계화라고 하잖아요. 이걸 보고 세계복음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말하면은 세계복음화라는 단어보다는 복음의 세계화 라는 말이 시작이 거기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 한 사람이 복음화되고 또 내가 세계화될 때 한 사람, 두 사람이 모여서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어부였지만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 로마 황제보다 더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나폴레옹과 베드로 중에 누가 더 전 세계에 영향을 주었습니까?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고 하던 나폴레옹보다는 베드로가 더 큰 영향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생각하면서 질문을 몇 가지 해봐야 됩니다. 어, 노벨상과 기부처 정신, 뛰어난 지식을 가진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왜 그토록 오랫동안 멸망을 했습니까? 그 이유를 유대인들은 모르는데 베드로와 제자들은 알고 있었잖아요. 유대인들은 앞으로도 문제가 될 것입니다. 왜냐? 아직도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또 세계를 정복했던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데 팍스 로마나라 이래 나올 정도인데 이 사람들이 대단한 거는 분명하지만 또 큰 문제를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과 같은 전 세계를 뭡니까? 완전히 전쟁 속으로 몰고 갔잖아요. 전 역사에 나타난 강대국이라는 것이 결국은 보면은 전쟁사거든요. 전쟁해가지고 남 죽이고 정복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인류를 재앙 속으로 몰아넣은 거 아니겠습니까? 왜 또 이스라엘의 후대는 노예로 포로로 끌려가고 이천 년 동안 유랑인으로 흩어졌습니까? 이 질문을 역사 앞에 한번 봐야 된다. 그 이유를 Jesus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설명하신 겁니다. 우리도 Jesus의 이 공생애를 자세히 보고 답을 찾아내야 됩니다. Jesus이 제자와 베드로에게 설명할 때가 뭡니까? 이미 로마의 식민지 되어 있을 때, 속국되어 있을 때죠. 나중에 결국은 최종적으로 로마에서 멸망을 당하지만은 그래서 이 Jesus의 공생애를 자세히 보고 답을 찾아내야 여러분이 겪는 모든 사건이 제대로 보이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겁니다. 세리들이 죄인 취급받는 것은 로마에 속국된 국가의 책임이고 복음 놓친 교회의 책임이거든요. 그런데 바리새인은 뭡니까? 예수의 말씀을 들으러 온 세인들을 막 비난했잖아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세리였습니다. 왜냐? 로마가 전략을 썼단 말이에요. 어, 세금을 거둬들라니까 좀 깡패 같은 힘, 조직 이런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네가 세금을 거두고 로마에 바쳐라. 어, 대신 네가 거두었으니까 얼마나 네가 수수료를 먹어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뭐 세리들이요 돌아다니면서 스물네 시간 세금 그대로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뭐 악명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세리들이. 그런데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그게 누구 책임이냐? 지금 로마에 속국되어 버릴 수, 된 식민지 될 수밖에 없는 국가가 책임이고, 왜 로마에 속국이 됐냐? 우상숭배하고 언약 놓치고 복음 놓쳤단 말이에요. 그 왜 교회가 복음 안 전하고 언약 안 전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온 겁니다. 이거를 그 당시 정통교회라고 할 수 있는 바리새 교회의 지도자들의 책임이고 성도의 책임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몰랐던 겁니다. 오늘날도 우리나라와 우리 가문과 우리 후대와 내 자신에게 문제가 왜 왔느냐, 왜 계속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느냐, 이걸 알아야지 사건과 문제가 제대로 보이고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시대마다 교회가 문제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교회에다가 시대를 맡겼잖아요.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런데 교회가 시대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근본적인 문제를 보지 못하니까, 정확한 답을 주지 못하니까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가장 최악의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세리는 Jesus을 바로 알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러나 정통교회라고 상징하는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서 욕하고 비난하기 위해서 Jesus님 가까이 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모든 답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을 막 원망하고 비난하고 상처받고 이걸 아니고 그 고난을 영원한 축복으로 만들 수 있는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게 오늘의 키입니다. Jesus님께서 여러분이 당하는 그 고난을 영원한 축복으로 만들 줄 그 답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자, Jesus님께서는 고난을 영원한 축복으로 만드는 세 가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이 세 가지를 아는 사람의 고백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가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다. 뭘? 고난을 통해서 영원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자, 고난을 통해서 근본 문제가 뭔지, 답이 뭔지를 알아야 합니다. 또 질문해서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답이 보이는 겁니다. Jesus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문제를 보는 눈을 열어주실 겁니다. 문제 보는 눈이 Jesus님은 달랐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세리를 죄인이라고 했는데 죄인 맞죠. 그런데 Jesus님은 잃어버린 어린 양이라고 했죠. 완전히 시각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 뭐 바리새인은 당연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요. 복음의 눈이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은 어려움에 빠져 죽어갈 수밖에 없는 세리를 죄인이라고 말했지만 Jesus님께서는 올바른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잃어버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 보는 눈, 뭔가를 해석하는 눈이 달랐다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당연히 답을 주는 눈도 달라. 이걸 다른 말로 적용하는 눈이 다른 거예요. 유대인들이 최악의 죄인으로 여기는 세리들과 어떻게 함께 예수 밥을 먹을 수 있는가 라고 하면서 Jesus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러나 Jesus은 완전히 다르게 설명했습니다. 왜? Jesus은 근본 문제가 뭔지 답이 뭔지를 알고 계셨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진짜 문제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답이 뭔지를 모릅니다. 오늘날도 지가 똑똑한 사람은요, 인생의 진짜 문제, 근본 문제가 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답이 뭔지를 모르고요. 그냥 조금 잘 나가면요, 그 막 큰소리 팡팡 치고 삽니다. Jesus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드라크마 한 개를 잃어버린 처녀와 같이 집 나간 탕자 비유를 들면서 올바른 복음 주라고 했잖아요. 잃어버린 양의 비유, 양 한 마리 비유, 드라크마 잃어버린 처녀의 비유, 집 나간 탕자 비유, 이렇게 왜 하시느냐? 올바른 복음을 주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복음, 가출해버린 복음. 이처럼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 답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엉뚱한 것 하다가 전부 다 뺏기는 거예요. 다른 말로 성도가 엉뚱한 것 하다가 다 뺏기는 거예요. 그 당시에 Jesus은 당시에 이미 로마에 속국되어져 있잖아요. 주 칠십이 년경 로마에 의해 멸망당하면서 그대가 이천 년간 유랑민족으로 흩어졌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뭡니까? 정확하게 뭡니까? 인생의 근본 문제가 뭔지, 답이 뭔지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뭐 본인들도 모르게 몰랐겠죠. 근데 Jesus의 말씀을 들으면서 정확하게 알게 된 거죠. 당연히 세계를 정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Jesus이 감람산에서 이야기해 줬겠죠. 인생의 근본 문제와 답을. 사실은 갈보리 감람산에서 다 이야기해 줬는데도 뭐 몰랐던 겁니다. 그런데 마가다락방에서 뭡니까? 체험을 하고 나서요. 완전히 깨닫게 된 거죠. 감람산에서 사십 일 집중하시면서도 이 이야기를 해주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일이 뭔지.
그때도 이십 퍼센트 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다가 마가다락방에서 체험하고 나서 완전히 이걸 알고 나서부터요, 세계를 당연히 깨달으니까 뭐 당연히 세계 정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저 인생의 고난을 통해 근본, 인생 근본 문제와 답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았다면은 이제 고난을 통해서 근본 사명이 뭔지도 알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거로 승리했지만 눈에 안 보이는 부분은 실패한 거예요. 영적인 부분은 실패한 거예요. 사단이 눈에 안 보이는 네피림 전략 열두 가지를 가지고 를 비롯하여 모든 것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옛날보다 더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수준이 훨씬 높잖아요. 그런데 옛날보다 정신질환자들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살자들은 더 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어떠지? 이 범죄들은 더 잔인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누가 여러분에게 시비 걸면요, 싸우면 안 돼요. 옛날에는 뭐 욱하는 일 싸웠는데 요즘 잘못하면 칼로 찌르거나 총을 쏩니다. 지금 답이 없어요. 뭐 경찰들이 옛날에 동기를 찾았는데 요즘은 동기가 없어요. 묻지마 살인이에요. 그래서 Jesus께서 정통교인이 알아듣지 못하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보좌의 이야기를 계속 사십 일 동안 하신 거예요. 공생애 때도 사실 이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게 답입니다. 근본 문제가 뭐고 근본 답이 무엇이며 근본 사명이 뭔지를 계속 알려주신 겁니다. 이게 베드로에게 알려준 마지막 사명입니다. 사실은 공생애 삼 년 반 동안 계속 이야기하고 십자가에서 클라이막스를 찍었는데 이때는 못 알아듣고 배반했죠. Jesus을 제자들이. 다시 부활하신 주님이 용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셨잖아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이, 이 이야기를 계속 하신 겁니다. 그런데 알아들은 줄 알았는데 결정적인 사람에게 질문이 있습니다 하고 일어나고 질문하는 거 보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 이때입니까? 이래서 또, 또 이상한 소리만 하고 앉아있거든요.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는데 저 마가다락방에 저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Jesus의 말씀이 뭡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그 전에 뭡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면 시간은 없지, 말귀는 못 알아들었지. 주님이 답답하니까 하셨을 거예요. 제가 보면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야지. 내가 백날 설명해도 못 알아듣겠구나. 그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가다락방에서 다시 그 Jesus의 말씀을 성령 충만받고 체험하고 나니까 제대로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근본 문제와 답을 모르고 근본 사명이 틀리면요, 열심히 할수록 문제가 됩니다. 유대인들 보세요. 로마를 보세요. 역사의 영웅들을 보세요. 눈에 보이는 데는 승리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데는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너희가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그래? 그 일을 위해서 너네들 보고 자꾸 전신갑주를 입으란다. 영적 무장을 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렇게 고난을 통해 근본 문제와 답이 뭔지, 근본적인 답이 뭔지, 근본 사명이 뭔지 이걸 깨달으면요, 이제 고난을 통해 근본적인 축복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인 축복을 회복해라. Jesus께서 갈보리에서 고난당한 것은 모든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고난이 영원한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 Jesus은 십자가의 고난으로 모든 인류에게 영원한 축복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을 영원한 축복으로 만들 수 있는 언약을 붙잡아야 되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알았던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는 생각컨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우리가 알거니와, 팔 장 삼십팔 절에는 내가 확신하노니, 이런 말을 했잖아요. 이, 여러분이요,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디에 근본 문제가 뭔지, 근본 답이 뭔지, 근본 사명이 뭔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받을 근본 축복이 뭔지. 그래, Jesus께서 여러분이 당하는 그 고난을 영원한 축복으로 만들어줄 답을 찾아야 됩니다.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절대 계획을 붙잡아야 돼요. 절대 사명을 붙잡아야 돼요. 절대 여정, 절대 목표. 이걸 찾아내야 됩니다. 고난을 왜 줍니까? 고난을 통해 절대 불가능을 찾아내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을 찾아내면은 아, 이게 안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절대 언약을 붙잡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계획을 붙잡고 절대 사명을 붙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누려야 될 게 절대 여정, 절대 목표가 뭡니까? 근본적인 축복을 받는 겁니다. 고난을 통해 근본적인 문제와 답을 정확하게 보고 근본적인 사명을 정확하게 깨닫고 정확하게 언약을 붙잡으면은 계속 말씀 성취가 일어나죠. 근본적인 축복이 완전히 회복되는 겁니다. 자, Jesus을 보지도 못했잖아요. 직접 보지도 못했는데 더 큰 응답 받은 사람이 바울이잖아. 바울은 최고 학벌 나온 사람입니다. 자랑할 만한 집안을 가졌어요. 직업도 이스라엘 최고의 직업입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요. 이전에는 이게 최고였는데 그리스도를 제대로 딱 알고 나니까 이게 다 배설물이라고 했어요. 놀라운 응답을 받았죠. 결과. 바울만큼 세계 선교에 큰 응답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계속 참된 응답을 누리면서 고백했는데 내가 이룬 것도 내가 한 것도 아무것도 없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급을 향해 간다. 오직 그리스도의 손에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진짜 응답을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죠. 우리도 똑같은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크로스비 보세요. 눈을 실명했는데 눈 어두운 것이 하나님의 축복받는 길이다. 이걸 믿었습니다. 한 통계에 의하면 미국에서 크리스찬들에게 가장 존경하는 받는 인물이 누구냐? 일 위가 크로스비예요. 링컨보다 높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감람산 응답을 회복하면 마가다락방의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문제를 틀리게 보면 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언약을 정확하게 잡으면 지금 내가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것으로 응답이 되고요. 영원한 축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자, 이런 속에서 우리는 그러려면 뭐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언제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올바르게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했어요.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낸 것이 된 것이 Jesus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성육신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하게 실현된 것이 십자가 사랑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그 실현을 완전하게 하시면서 화목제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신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믿어지는 사람은 원망, 미움, 상처 속에 빠져있지 않고 구원받은 우리로 서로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마땅하다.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영적 상태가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지 않는 자의 영적 상태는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다. 뭐냐? 여러분의 신분이 속해 있지 않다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의 상태가 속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 영접했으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야 변하지 않으니까 분명히 하나님 사랑에 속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영적 상태가, 이 말은 하나님 사랑이 안 믿어진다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불신자는 신분이 마귀에게 속한 것이 문제라면 신자는 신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인데 영적 상태는 마치 마귀에게 지배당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거 얼마나 위험한 상태입니까? 결론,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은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말의 뜻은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주심, 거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그가 우리 안에 거하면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게 되는 겁니다. 무조건적이고 영원불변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인도해 가고 막 완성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분명한 영적 지식이 있어야 세상에서 아무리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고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으면 어떤 고난 문제 속에서도 답을 찾을 수 있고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죠. 우리가 알거니와 뭘 알아야 됩니까? 성령과 악령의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생각건대, 내가 확신하노니 뭘 생각하고 뭘 알아야 되고 뭘 확신해야 됩니까? 성령과 악령의 역사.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는 거예요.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 신자가 받은 축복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참된 사랑과 사단이 주는 거짓된 사랑의 차이. 이걸 생각하고 이걸 알고 이걸 확신해야 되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올바른 복음, 올바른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육신의 실력을 가지고도 영적으로 망하는 바리새인 되지 않게 하옵소서. 후대를 멸망 속으로 넣지 않도록 우리가 먼저 정확한 언약을 붙잡게 해주시고 큰 능력으로 세계를 망가뜨린 강대국들을 생각하면서 이런 강대국을 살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가 누려지게 하옵소서.
현장에 망대를 세우라는 언약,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을 세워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망대를 세우라는 언약, 금토일 시대를 바라보면서 후대 살리고 제자 키울, 중직자 살, 키울 망대를 준비하라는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 늘 기도하다가 우리 자신이 여기에 중요한 역할, 교회 안에서 현장에서 금토일 시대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릇을 준비시켜 주시고 믿음으로 무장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교역자, 사역자, 중직자, 산업인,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의 역할을 할 중직자들 일어나게 하시고 정말 후대 살리며 교회 살리며 세계 선교할 산업인들 일어나게 하옵시고 우리 후대들이 언약을 잡고 한 시대를 살릴 주역으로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환우들, 어려움 당하는 분들, 중요한 특별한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현장 속에서 아버지여 이런 양을 찾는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